이번에 효심이네 각자 도생에서는 효심에게 기습키스를 퍼붓는 태민의 모습이 보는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효심은 그런 태민을 뿌리치고 불쾌함을 표출했는데요. 태민은 효심의 반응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계속해서 전하려 합니다. 효심은 자신이 쉬워 보여서 이런 일을 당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에 소개팅이라도 하려 하죠. 한편 태호는 효심이 태민의 짝사랑 상대였다는 걸 알고 크게 상심합니다. 그래도 효심에 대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선물 공세를 퍼붓는데요. 이에 효심은 태호에게 찝쩍거리지 말라고 날선말을 날립니다. 하지만 돌아서는 태호를 보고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치 않은 효심. 그 가운데 숙향은 수경으로부터 태민이 짝사랑하는 여자를 알아내려 하는데요. 수경은 자신도 자존심이란 게 있다면서 효심에 대해 이야기하길 꺼려합니다. 이에 숙향은 효심이 어느 정도로 형편없는 여자인지 지레짐작하고 마는데요. 한편 태민과 태호는 대놓고 기싸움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두 사람 모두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이는 가운데 태호는 효심의 초대로 워크샵에 끼게 되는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